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코란도 스포츠 사륜 클럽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시 이천십오 년 이월이고요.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회색 오토 경유 차량. 이 차의 장점은 주말에 캠핑이나 낚시, 아웃도어에 사용하신 분들이 많고요. 또 사륜이기 때문에 필요한 환경에 따라 필요하신 분들이 있고요. 연료비 절감이 디젤 차량 특유의 토크의 주행 성능을 선호하신 분들한테 좋습니다. 자, 전면 보고요. 아, 조, 음, 조수석 방향 하드탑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하드탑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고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없는데 설치 가능합니다. 시간은 삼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채널, 트렁크 방향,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란도 스포츠 사륜 클럽 말씀드리면서요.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디비손해보험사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조수석 휀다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코란도 스포츠 사륜 클럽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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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이공구삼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